그래서 121쪽에 독립시행의 확률이거든. 그래서 독립시행의 확률이 뭐냐면 일단 독립시행이라는 걸 할 건데 어떤 사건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야. 주사위를 뭐 몇 번 던진다든지 동전을 몇 번 던진다든지 그런 식으로 뭐 할 건데 동일한 시행을 반복할 때 각 시행의 결과가 다른 시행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데 무슨 말이냐면 내가 주사위를 두 번 던질 거야.
반복할 때.
반복 시행 맞나 아닌가?
맞아요.
똑같은 행위, 주사위를 던지는 걸 두 번 하는 거잖아. 던졌어. 주사위를 두 번 던졌는데 첫 번째 1이 나올 확률 얼만데?
6분의 1,
두 번째 1이 나올 확률은?
6분의 1.
여기 1 나왔다 해서 여기 영향을 미치나 안 미치나?
안 미쳐요.
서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 그 각 시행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서로 독립인 경우에 이 시행을 뭐라고 한다?
독립시행.
독립시행이라고 하는 거라. 무슨 말인지 했나?
네.
응. 그러니까 독립시행이라는 게 뭐냐면 똑같은 사건, 그러니까 똑같은 행위를 뭐 한다는 건데
반복.
반복했을 때 일어날 확률이 영향을 미쳐 안 미쳐?
안 미쳐요.
안 미쳐. 서로 독립적이야. 그때 뭐라고 한다는 건데?
독립시행.
독립시행이라고 하는 거야. 그 사건을. 예를 들면은 그런 거겠죠. 동전을 던져. 동전을 세 번 던질 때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. 독립시행 맞게 아니게.
맞아요.
동전을 세 번 던진다는 반복시행이고 동일한 사건을 반복한 거고 앞면이 한 번 나와. 앞면이 나올 확률은 내가 동전을 던질 때마다 몇 분의 몇으로 계속 일정한데.
3분의 1 말고 <laughs> 2분의 1.
2분의 1로 항상 일정한 거 아니겠나.
네.
그러니까 서로 영향, 처음에 앞면이 나왔다 해서 두 번째 앞면이 안 나오나. 그런 건 아닌 거잖아.
음,
맞지? 이런 게 독립시행인 거야. 그러면 이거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가? 동전을 세 번 던지니까 모든 경우는 얼마가 될 건데? 8가지가 될 거잖아. 앞면이 한 번 나온다는 거는 얘가 나오던지 얘가 앞면이던지 얘가 앞면이어야 되는 거 아니가?
네.
그래서 8분의 얼마가 될 건데?
3,
3이 될 거지. 근데 얘를 어떤 식으로 풀 거냐면 이렇게 푸는 거야. 나는 세 번의 시행 중에 앞면이 몇 번 나왔다? 한 번 나왔다.
한 번,
앞면 나올 확률이 얼만데 서연아? 2분의 1. 2분의 1이 한 번 나왔고 앞면이 아닌 것도 2분의 1이잖아. 걔는 몇 번 나왔다?
0.
두 번 나왔다. 이렇게 푸는 거지.
음,
앞면이 한 번이면 아닌 게 두 번 나와야 될까 아이가.
네.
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또 8분의 3이 되는 거라. 요게 독립시행이라고요.
이해했나 안 했나? 이해했지? 당연한 거 아니겠나? 예를 들어가지고 얘가 앞면이고 얘가 뒷면이고 얘가 뒷면이야. 그럼 확률 어떻게 구해? 앞면 나올 확률 얼만데?
2.
뒷면은? 뒷면은? 맞아.
네.
다 나야 되니까 곱해. 그게 이거를 의미하는 거고 이 앞에는 경우로 얘기하는 거라 앞, 뒤, 뒤이 될 수도 있고 뒤, 앞, 뒤가 될 수도 있고 뒤, 뒤, 앞 세 가지가 될 수 있으니까 요 앞에 오는 거지. 이해 안 가는 거 없지? 그럼 독립시행의 확률은 뭐냐면 n번의 시행 중 사건이 R번 일어났다는 거야. 근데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해보자.
네.
그러면 어떻게 구한다? N번 중에 이 사건이 몇 번 일어났다? R번.
R번.
이 사건이 R번 일어났고 일어나지 않는 게 M 빼기 R번 일어났다는 거겠죠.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이 되는 거야. 이해 안 가는 거 있나?
아니요.
없나? 진짜 이해했지?
네.
오케이? 넘어갑시다. 그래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9번을 먼저 보자. 9번. 다음 페이지에 9번을 보시면 한 개의 주사위를 몇 번 던진대?
6번.
반복적인 시행을 하는 거 맞다, 그치?
네.
주사위를 6번 던져. 먼저 1번. 짝수가 몇 번 나온대?
4번.
그러면 그걸 구하는 거야. 짝수가 나올 확률을 구하는 거지. 얼만데? 6분의 얼마야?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짝수가 나올 확률. 6분의?
3.
응. 즉 얼마? 맞아.
네.
근데 나는 몇 번을 던져?
6번.
6번 중에 짝수가 몇 번 나와야 돼? 그럼 어떻게 구한다고?
4번.
6, C, 4의 짝수가 나올 확률 2분의 1이 몇 번 나왔고?
6, 4. 4번.
4번 나왔고 홀수가 몇 번 나왔다?
2번.
2번 나왔다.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. 이해 가나 안 가나?
가요.
맞아. 그 다음에 2번. 짝수 눈이 적어도 몇 번?
2번.
그러면 내가 몇 번을 던지는데?
6번.
그럼 짝수 눈이 적어도 2번이면 2번 나오던지 3번 나오던지 4번 나오던지 5번 너무 많잖아.
네.
그래서 차라리 1에서 얘 여사건을 뭐 해주자는 건데.
1.
빼주자. 여사건은 짝수 눈이 몇 번 나오던지
한 번.
한 번 나오던지 또는 안 나오는 경우 아니겠나.
여섯 번 시행 중에 짝수는 몇 번 나왔다?
한 번,
짝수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몇 번?
한 번,
한 번 아닌 게 몇 번? 다섯 번 또는 여섯 번 중에 짝수가 나왔어, 안 나왔어?
다섯 번. 안 나왔어요.
안 나왔어. 짝수가 안 나왔다는 거는 홀수만 여섯 번 계산해 주시면 답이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?
네.
한번 꺼주세요.